계모는 구타하고 친부는 모른 채 한 뒤 사망이 사십사 일에서 연결된 내용입니다. 포렌식을 하여 조사해 보았는데 집안의 씨씨티비가 여러 개 실시간으로 핸드폰과 연결되어 있었으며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육일의 내용은 계모가 친부에게 문자로 이군이 주방 카메라를 껐는데 이군이랑 같이 못살겠다, 죽이고 싶다, 암매장하라는 등의 내용이 있었으며 친부는 일단 묶어놓고 기다리라고 하는 내용이었다. 국과수의 부검 결과 다발성 장기 손상이 확인되면서 죄명이 아동학대치사에서 아동학대살인으로 변경되었다. 증거가 확보된 내용 중에는 이군은 집안의 돈을 훔친 뒤 편의점에서 먹을 것을 사먹은 적이 있었는데 이때 계모는 드럼스틱으로 열 차례 구타하였고 일 개월 뒤 유산하게 되었는데 그 이유도 이군 때문이라고 하면서 의자에 묶어서 연필로 허벅지를 찌르는 등 이십이 차례 구타하였고 유산 후 폭행은 더욱 심해져 갔다. 증거가 확보되면서 재판이 진행되었는데 재판 전 계모는 교회의 지인들에게 탄원서 제출을 부탁하였으나 모두 거부하였고 친부에게도 살인에 준하는 처벌을 해달라는 탄원서가 제출되었다. 이때 기존에 선임하던 변호사들은 변호를 거부하면서 국선 변호사로 변경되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오일 검찰은 계모에게 사형을 구형하였고 친부에게는 징역 십 년을 구형하였다. 팔월 이십오일 재판부는 계모에게 징역 십칠 년을 판결하였고 친부에게는 징역 삼 년을 판결하였다. 이에 검찰과 부부는 항소하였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일 이심에서 계모는 구치소에서 출산한 아이를 안고 법정에 나왔다. 이때 방청석에서는 재판에 아이를 안고 나오는 것도 아동학대라며 언성을 높였다. 재판부는 원심을 유지하였으며 검찰과 부부는 상고하였다. 칠월 십이일 대법원에서는 친부는 원심을 확정하였으며 계모는 미필적 고의가 인정된다면서 원심을 파기하고 고등법원으로 환송시켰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칠일 환송심 고등법원에서는 계모에게 징역 삼십 년을 판결하였다. 친모는 이혼할 때 양육권을 가지고 왔었어야 했는데 안타까운 사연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